예, 안녕하세요. 소소한 생활경제, 예, 김우철 회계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갑자기 원래 오늘 안 찍으려고 그랬는데 아침에 뉴스 보다가 이런 걸 봤어요. 카카오뱅크가 연 칠 퍼센트짜리 상품이 있다, 상품이 있다, 적금이 있다. 그래서 좀 봤습니다. 어떤 내용인지 봤더니 어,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조건이, 기본 조건이 금리가 칠 퍼센트예요. 예, 이 칠 퍼센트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제가 그때 얘기했지만 연입니다. 연. 일 년 기준, 그쵸? 일 년 기준 칠 퍼센트라는 얘기예요. 그 다음 적금 기간은 이십육 주. 이십육 주는 뭐냐면요, 일 년이 오십이 주거든요. 절반이라는 거예요. 절반. 약 날로 따지면 한 백팔십 일 정도, 요 정도까지만 할 수 있는 적금 육 개월짜리죠. 그쵸? 납입액은 어떤 식으로 이게 구성이 되어 있느냐, 최초 일 주차에 만 원, 그 다음 이 주차 이만 원, 주마다 만 원씩 올라가 가지고 이십육 주까지 가면은 이십육만 원까지 계속 누적적으로 불입을 하는, 예, 그러한 적금 구조예요. 적금 쌓는 거죠. 그쵸? 그래서 요런 식으로 스케줄이 나옵니다. 일 주, 이 주, 삼 주, 사 주에서 이십육 주까지 봤더니 첫 주에 만 원. 예, 빨간색으로 할까요? 예. 그 다음에 이 주차 때 이만 원, 삼만 원, 사만 원 가고 마지막 거의 막판에는 이십육만 원을 불입해라. 그러면 우리가 연 칠 퍼센트 줄게. 요런 생각을 함-, 해보면요, 사람들은 요걸 보고 어떤 느낌이 드냐? 어, 그래? 이렇게 넣으면은 토탈 이게 얼마냐? 제가 계산해 봤더니 총 넣는 금액이 삼백오십일만 원이더라. 아, 삼백오십일만 원을 계속 넣어. 그리고 연 칠 퍼센트를 보장해준대. 하면은 여기서 한 칠 퍼센트 그냥 대충 때리면요, 칠오 삼십오, 칠삼 이십일, 한 이십사, 오만 원, 이십사만 원 정도. 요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꽤 있다, 꽤 있다. 예. 아주 그냥 단순한 생각이죠. 단순한. 한번 그럼 계산해 볼까요, 진짜? 이렇게 하면은 수익률이 엄청나죠. 사실은 칠 퍼센트가 아니고 삼백오십, 아, 칠 퍼센트 맞나요? 칠 퍼센트죠. 삼백오십만 원, 이십사만 원이니까 이 정도. 그런데 사실 따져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거, 현혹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. 보세요. 만 원 넣었죠? 만 원. 만 원이에요. 일 주차 첫 번째 딱 만 원 넣었습니다. 근데 일 주 첫 번째 넣고 육 개월 동안 기다리면 얘는 일 년이 아니고 백팔십이 일 들어가요. 그렇죠? 백팔십이 일. 백팔십이 일. 즉 토탈 삼백육십오 일 중에 백팔십이 일만 넣-, 넣는다는 겁니다. 거기에 칠 퍼센트란 얘기죠. 칠 퍼센트. 연 칠 퍼센트니까. 사실은 이거는 칠 퍼센트가 아니고 얘는 요거의 절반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나올 거예요. 삼 점 오 퍼센트. 그럼 이렇게 하면 이자가 얼마냐? 제가 이거 그냥 엑셀로 계산해 봤거든요. 이자가 약 삼백사십구 원 나와요. 삼백사십구 원. 얘에 대해서는요. 얘는요. 얘는 백팔십일 일보다 일 주 뒤에 넣으니까 칠 일이 줄게 되겠죠. 칠 일이 줍니다. 얘는 백칠십오 일이에요. 백칠십오 일. 삼백육십오 중에. 거기에 칠 퍼센트란 얘기죠. 칠 퍼센트. 얘는 계산해 보니까 한 육백칠십일 원 나와요. 이자가. 왜? 일단 원금이 이만 원 늘었으니까요. 얘는 며칠이냐? 여기서 또 칠을 빼야 되겠죠? 그러면 백육십팔 일, 삼백육십오 분의 백육십팔이라는 게 적용이 됩니다. 일 년 아니고 요만큼만 넣는 거니까, 그쵸? 거기에 칠 퍼센트. 그럼 얘는 구백육십칠 원. 얘까지 해볼까요? 얘는 백육십일 일이에요. 칠 또 빠지니까 거기에 삼백육십오 곱하기 칠 퍼센트 했더니 천이백삼십오고요. 쭉 해서 마지막 이십육만 원 넣으면 얘는 단지 칠 일 동안만 우리가 이자를 받는 거예요. 그쵸? 삼백육십오 분의 칠 곱하기 칠 퍼센트 하면은 이십육만 원에 대한 이자는 삼백사십구 원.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요 이자를요, 쭉 제가 엑셀로 해서 쭉 합산해 보니까 얼마가 나오냐, 이자가 한 사만 삼천구백칠십구 원 나오네요. 우리가 처음에 예상했던 이자하고 괴리가 크죠? 예. 요게 연 칠 퍼센트가 아닌 건 아닙니다. 연 칠 퍼센트 맞아요. 칠 퍼센트로 계속 계산한 건데 기본적으로 얘는 연이다. 그리고 우리는 일 년을 다 넣는 건 아니고 반만 넣는다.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, 처음에 온전히 요 반의 칠 퍼센트가 적용되는 건 사실은 요 첫 번째 거밖에 없다. 그 다음부터는 기간이 줄죠. 많이 늘래 많이 늘 수가 없어요. 왜? 이러한 조건으로 넣어야 되기 때문에 기간이 줍니다. 그래서 뒤로 갈수록 실질 적용되는 이자율은 작아진다. 왜? 기간이 주니까. 실질 이자율이요, 얘 같은 경우에는 요거의 절반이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, 칠 퍼센트의 절반이죠. 육 개월 넣는 거니까 삼 점 오 퍼센트. 얘는 한 삼 점 삼육 퍼센트, 얘는 삼 점 이이 퍼센트, 삼 점 영구 퍼센트. 그 다음 막판 얘는 영 점 일삼 퍼센트의 실제 수익률이에요. 실제 수익률. 그쵸? 그래서 요거 요렇게 넣었을 때 단순히 이자가 요거다. 실질 이자율이 약 일 점 이오 퍼센트다. 명목상으로는 칠 퍼센트지만 우리가 기간에 대한 혜택을 많이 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실제로 그냥 이렇게 따져보면 이 정도고요. 요것도 사실은 세전이다, 세금 내기 전이다 그런 거죠. 세금을 떼면 더 줄겠죠. 그렇다고 요 카카오뱅크가 뭐 뭐랄까요, 뭐 호도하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 칠 퍼센트를 준다, 요거는 맞아요. 그쵸? 단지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. 최대로 만 원에서 이렇게 늘어가는 거고요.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넣는 금액의 스타일이 이런 거다 라는 걸 우리가 정확히 인식하고 따져봐야 돼요. 그래서 사람들이 이럽니다. 오, 연 칠 퍼센트? 좋다. 카카오뱅크가 최고다. 여기 넣자. 막 넣습니다. 넣어요. 줄서고 막 합니다. 했는데 실제로 막상 해보니 이렇게 해서 이자가 요거다. 오만 원이 안 돼요. 오만 원이. 세금 떼면 사만 원 됐고 사만 원. 이 사만 원 때문에 이렇게 호들갑을 떨어야 되느냐. 예. 물론 소중한 돈이죠. 소중한 돈이죠. 예. 아무튼 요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요런 거를 좀 알아야 돼요. 우리가 요렇게 착각하면 안 됩니다. 칠 퍼센트니까 요렇게 넣으면 한 이십 몇만 원 받겠지. 절대 요런 게 아니에요. 그 주의해야 될 게 금리는 연단이다. 그 다음에 기간을 체크해라. 연을 집어넣니 몇 년 집어넣니. 짧잖아요. 그쵸? 육 개월이고. 그리고 금액도 처음에는 작았다가 점점 늘어나는 구조이기 때문에 기간의 말에 늘어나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효과는 별로 누릴 수가 없다. 예. 여러분들이 비단 요 카카오뱅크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마찬가지예요. 다른 데도요. 잘 따져보세요. 잘 따져보세요. 그래서 요렇게 한번 계산해 봤더니 실제로 이자는 한 사만 원 정도, 요거하고 요거 단순 수익률 계산해 봤더니 한 일 퍼센트 요 정도다. 예. 뭐 밥 먹고 커피 마시고 뭐 택시 타면은 사실은 뭐 없어지는 돈입니다. 그렇죠? 물론 나쁘지 않죠. 칠 퍼센트 적용되니까 나쁘지 않습니다. 근데 너무 요거에 현혹되면 안 되고요. 우리가 좀 슬기롭게 이러한 소소한 생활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들으면서 지혜롭게 한번 따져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요 뉴스를 본 김에 좀 급하게 강의를 하나 찍었습니다. 예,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